안녕하세요. 좌표어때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꼭 알아야 할 전원 끄는 방법과 강제 종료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일반적으로 전원 끄기입니다. 볼륨 다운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길게 누르면 화면에 전원 끄기 다시 시작 메뉴가 뜹니다. 여기서 전원 끄기를 선택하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알림창 사용하기입니다. 화면 상단을 쓸어내려 빠른 설정창을 열면 우측 상단에 전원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걸 누르면 동일한 전원 끄기 메뉴가 나옵니다. 이제 강제 종료 방법입니다. 갤럭시가 멈추거나 화면이 먹통일 때 쓰는 방법인데요. 전원 버튼과 볼륨 다운 버튼을 칠 초 이상 길게 누르세요. 그럼 화면이 꺼지면서 자동으로 재부팅됩니다. 이 방식은 데이터가 지워지지 않고 단순히 전원을 다시 켜는 기능입니다. 정리하면 전원 끄기는 버튼 길게 누르기 또는 알림창 아이콘, 강제 종료는 버튼 두 개를 칠 초 이상 누르기, 이 두 가지만 알아도 갑자기 폰이 멈췄을 때 당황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더 재미있고 다양한 스마트폰 기능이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